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6월 16일 목요일입니다. 현재 시간은 오전 10시 45분 정도 되었습니다. 강원도에 지금 와 있는데요. 오늘부터 휴가입니다. 친구들이 이제 오후에 한 명, 그리고 저녁에 두 명 이렇게 따로따로 오게 되는데요. 그 사이에 주변을 둘러보려고 나왔습니다. 저와 함께 같이 가보시죠. 예, 지금은 마을 초입이고요. 한 3km 정도 걸어가면은 산이 하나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까지 걸어가면서 마을의 모습들, 그리고 산에 도착해서 조금 시간이 있으면 또 산에는 어떤 모습을 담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장관의 모습인 것 같아요. 저는 바닷가 쪽으로부터 걸어오고 있고요. 저쪽 앞에는 그런 태백산맥이 되겠네요. 예, 이 2차선 도로 양옆에는 이제 논이 있고요. 저는 요 앞에 조그만 산이 있는데 거기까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평온한 논의 모습입니다. 예, 지금 이제 아직 그 논에 있는 벼가 약간 아기 단계인 것 같아요. 얘네들이 한 세네 달에 걸쳐서 이제 자라나서 이제 10월 좀 전이 되거나 10월이 되면 이제 수확을 하겠죠. 예, 지금 벼가 자라는 논을 보고 계십니다. 옆에 논은 좀 더 모내기를 빨리 했나 봐요. 좀 더 지금 앞에 있는 보이는 그 논보다 오른쪽에 있는 논의 벼가 좀 더 자라 있습니다. 죄송합니다. 혐짤인데요. 여기 로드킬 당한 청솔모 같습니다. 청솔모가 있었습니다. 아유, 안 됐네요. 너무 아름다운 전원주택입니다. 저도 이렇게 자연이 함께하는 곳에서 살고 싶네요. 아주 멋진 전원주택이 있어서 찍어보았습니다. 여기 괜찮은 하천 또는 냇가가 있어서 한번 찍어봅니다. 한 2주 전에 꺽지 동행을 갔다 왔는데요. 동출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때 남들 10마리, 20마리 잡을 때 저는 딱 한 마리 잡았습니다. 그때 같이 가셨던 조사님들에게 여기 냇가 또는 하천 꺽지 포인트를 한번 추천드려 봅니다. 꺽지가 많이 있을지 궁금하네요. 네, 산에 진입하였습니다. 특징은 일단 철쭉이 많이 보입니다. 하지만 아직 산의 초입이니까 좀 더 다니면서 이 산에는 어떤 수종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여기 가끔 산행하다가 보면은 보이는 삽주가 있습니다. 이렇게 생긴 게 삽주입니다. 이파리가 3장씩 붙어 있네요. 삽주였습니다. 예, 여기에 새끼 도라지가 있습니다. 이렇게 잎장이 3개 달리면 어디서? 곧게 올라오는 줄기에서 잎장이 3개씩 중간중간에 달려있으면 도라지입니다. 예, 도라지였습니다. 예, 여기 고사리 아래 또 하나의 도라지가 있습니다. 제가 제 영상에서는 도라지를 한 번도 안 보여드렸을 거예요. 오늘이 처음일 것입니다. 예, 도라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세잎이 특징입니다. 예, 이쪽에는 삽주가 많이 보입니다. 예, 삽주죠. 그쵸? 그리고 얘도 삽주죠. 그리고 얘도 삽주고요. 또 쟤도 삽주입니다. 삽주가 여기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. 삽주였습니다. 네, 제가 산초만 많이 보다가 진짜 오랜만에 제피를 만났어요. 제피를 좀 보여드릴게요. 제피는 이파리가 살짝 산초보다 한 오돌토돌한 게 나와 있어요. 그쵸? 요게 제피입니다. 그리고 산초는 이 가지에서 뼈가 서로 어긋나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뼈가 서로 한 곳에 나와 있죠. 만약에 이게 산초였다 그러면은 뼈가 아니라 가시죠. 가시가 여기 하나 나와 있다 그러면은 다른 가시는 여기 제 엄지 쪽에 나올 거예요. 이렇게 어긋나서 납니다. 근데 얘는 한 곳에서 두 개가 같이 납니다. 얘가 제피의 특징입니다. 제피 나무였습니다. 어제 비가 많이 내렸잖아요. 그래서 산도 훨씬 더 촉촉해졌습니다. 물기도 많이 있고요. 산행하기에 너무 상쾌하고 좋습니다. 비는 주기적으로 내려줘야 합니다. 촉촉한 산의 모습입니다. 네, 이쪽에 도라지 또는 잔대로 보이는 식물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. 예, 얘 보세요. 얘는 잔대 같죠? 또 얘는 도라지 같죠?
그리고 또 얘도 도라지 같죠. 주변에 누가 옛날에 씨앗을 뿌렸나 봐요. 여기도 도라지들 있고요. 네. 예, 하여간 이 근처에 엄청 많이 있습니다. 예, 재밌네요. 네, 이제 산행을 그만하려고 하고요. 이제 하산하겠습니다. 하산하면서 좀 더 걸을 수 있으면 걷고요. 아니면 친구를 만나서 숙소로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내려가고 또 숙소로 가면서 보여드릴 거 있으면 보여드리겠습니다. 시냇가가 있어서 내려와 봤습니다. 최근에 비가 내리지 않았다면은 아마 말라 있었을 것 같습니다. 산행 중에 이렇게 촉촉한 시냇가를 만나니까 너무 반갑고 좋습니다. 너무 좋은 산인 것 같아요. 네, 현재 시간은 오후 1시 35분 정도 되었습니다. 오전 10시 45분 정도부터 이제 걷기 시작했으니까 한 3시간 좀 안 된 건가요? 네. 그 정도 알차게 잘 놀았습니다. 오후에는 이제 한 3시 전후부터 이제 스노클링을 바다에서 할 예정입니다. 이번 오전 오후 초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목요일입니다. 저는 오늘 즐겁게 놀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아마 업무를 하는 그런 시간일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오후 업무 잘 마무리하시고 저녁 시간 잘 보내세요. 빠빠이.